이 문제도 역시나 3차 함수의 성질, 테크닉, 스킬을 이용하면 겁나게 빨리 풀 수가 있습니다. 자, 그걸 먼저 짚어보고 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3차 함수의 성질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3차 함수의 평행한 선 두 개. 보통은 이걸 x축하고 하나는 이제 극대점을 지나가거나 극소점을 지나가는 직선이라고 보는데, 이렇게 됐을 경우 만나는 점이 4개가 있습니다. 거기에 변곡점까지 쳐서 x축에 수직이 되는 직선을 긋게 되면 전부 다 등간격이 되죠. 3차 함수의 등간격 성질이 있습니다. 모든 3차 함수는 이렇게 돼. 예쁘게 여기에 가운데 선 하나만 넣으면은 이 8개의 직사각형 안에 3차 함수가 아주 예쁘게 들어간단 말이야. 이 성질은 너무나 많습니다. 기출문제도 너무나 많이 나왔고 앞으로도 계속 나올 거야. 또 하나, 3차 함수의 극대와 극소의 차. 극대와 극소의 차는 사실은 조금 더 확장하면 함수값의 차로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 일단 여기에서 보면 여기를 알파라고 하고 여기를 베타라고 했을 때 f 알파 빼기 f 베타, 차니까 이 음수가 될 수도 있어서 일단 절대값으로 안정적으로 가겠습니다. 이런 상황일 때 얘를 integral 알파에서 베타까지 f prime x dx. 그러니까 도함수의 면적, 도함수의 면적으로 극대와 극소의 차이를 알 수 있다는 거야. 이걸 왜 하냐? 우리는 면적 공식을 너무나 쉽게 쉽게 쓸 수가 있기 때문이지. 면적 공식이라고 하는 애는 3차 함수를 기준으로 했을 때 요거를 fx라고 하고 도함수로 들어가게 되면 요렇게 f'이 나오죠. 자, 요 면적이, 이 면적을 s라고 한다면 요 높이 차가 s가 된다는 얘기야. 자, 면적 공식은 이렇게 되죠. 2차 함수의 면적 공식은 6분의 절대값 a 베타 빼기 알파의 세제곱. 여기를 보면 ax 세제곱이라고 하면 도함수는 3ax 제곱으로 될 거고, 그래서 면적 공식에다 집어넣으면 6분의 3a 베타 빼기 알파의 세제곱이 됩니다. 이걸 정리를 하시면 2분의 절대값 a 베타 빼기 알파의 세제곱이야. 근데 요게 이제 숫자가 조금만 이렇게 변형이 되면 다른 이상한 숫자가 나와. 그래서 제일 많이 나오는 애들이 이런 거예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x세제곱 1, 여기 이런 상황에 여기 간격이 2가 됐을 때 특별히 요 높이 차이가 4 얘네가 압도적으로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문제를 너희들이 많이 풀다 보면 이게 저절로 외워져. 그리고 외워야 돼. 자, 보세요. 간격이 2야. 2를 집어넣습니다. 8이 되죠. 2가 있어요. 1이 돼요. 그래서 결론이 4가 나와. 이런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 그래서 얘를 무조건 암기를 해야 돼. 자, 수투는 암기 과목이에요. 이해 과목이 아니야. 자, 그래서 얘를 기반으로 해서 이제 14번에 있는 문제들을 해결해 보겠습니다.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 fx에 대하여 함수 gx가 정의가 되기를 fx 더하기 절대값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가조건은 별거 없죠. 가조건에서 나타내는 거는 0을 집어넣으라는 얘기야. 0을 집어넣으면 0, 0. 그러면 f'0도 0이 돼. 자, 그러면 f0도 0이고 이렇게 되면 우리는 뭘 할 수 있어? 0에서 0에서 무슨 근? 무슨 근? 중근. 근 되게 잘해. 이게 보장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fx는 x제곱이란 인수를 갖게 돼요. 자, 이제 여기서 이걸 대수로 들어갈 거냐 아니면 해석을 할 거냐, 이 차이에 대해서 이제 풀이가 좀 갈라지는데 우리는 해석을 할 겁니다. 자, 여기가 중근을 가졌으면은 이 그래프에 대해서 그려요. 자, 이렇게 그림이 0에서 이렇게 될 수 있고 혹은 이렇게 될 수도 있고, 그치? 여기에 하나가 더 있어. 이거를 간과하면 안 돼. 너희들이 이제 3차함수 개형이라고 하면 몇 개 안 돼요. 두 개밖에 안 되고 요런 같은 유야. 이거 말고 하나가 더 있지. 여기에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데 삼중근, 그러니까 중근인데 이게 극단적으로 삼중근이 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게 되겠지. 근데 이제 나조건에서 어떻게 fx는 양의 실근을 갖는다. 아, 이거 뭐 음의 실근을 갖죠. 땡. 양의 실근 딱 요거 됩니다. 양의 실근 갖고 요것도 안 돼요. 그러면 얘가 우리가 선택해야 될 개형입니다. 자, 이 상황에 방정식 절대값 fx는 4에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3이다. 이 부분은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야 돼. 절대값 fx가 여기에서 여기서 이렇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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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을 그렸어. 여기다가 4를 끼워 넣었을 때 방정식, 자, 여기 빨간색이 절대값 fx죠. 여기에 4를 집어넣었을 때 근이 3개가 나와야 돼. 여기 딱 봐도 눈에 보이잖아. 여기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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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가 y는 4가 되는 거야. 그림이 너무 작으니까 크게 하나 그려봅시다. 이렇게 좀 크게 이렇게 그릴게요. 크게.
자, 이 뒤집어 올린 거니 요만큼이 그래서 4가 되는 거야. 됐죠? 여기가 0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 여기 옆에서 했던 거를 그대로 반영을 하면 간격이 그래 2가 되고 여기가 4가 돼. 그러면 3차 함수 등간격 이론에 의해서 얘랑 얘에 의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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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애가 전부 다 등간격이 되고 여기가 2니까 여기가 4. 여기가 어떻게 돼? 여기가 3이 됩니다. 그래서 자, 이제 마무리 마지막 작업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fx가 어떻게 돼? fx가 x제곱 x 빼기 3이야. 아이, 뭐 미지수 같은 거 안 놔도 돼요. 해설처럼 그냥 뭐 플러스 a 뭐 이런 거 안 놔도 돼. 그냥 그림만 보고 바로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f prime x가 또 절대값으로 들어가 있는데, 아, 이것도 미분할 거야? 어? 미분해야 돼? 안 해도 돼요. 아니, 기울기가 0이 되는 점을 이미 알고 있으니까 어떻게? 3, x, x 빼기 2로 그냥 바로 처리를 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G3의 값은 집어넣으면은 빵! 9 이렇게 해서 답이 1번이 나오게 됩니다. 됐죠? 다시 한번 얘기를 하는데 3차 함수의 성질과 그 다음에 3차 함수의 스킬 이런 것들은 많이 알면 알수록 수투에 대해서 시간을 단축을 할 수가 있게 돼요. 수1에서는 우리가 시간을 단축하기가 힘들단 말이야. 수2에서 시간을 단축을 해서 여기에서 시간을 아껴야 돼. 알겠죠?